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5년 손해평가사 1차 합격을 하고 2차 준비를 하고 있는 50대 중반 이순희입니다. 저는 이제 한 직장에서 거의 한 30년 가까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저 한 15년은 아이들을 가르쳤고 한 15년은 이제 그런 선생님을 지도하고 있는 지점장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제 한 직장에서 어쨌든 오랜 기간 근무를 해서 요즘에 말로 부캐라고 하나요? 새로운 인생을 한번 도전해 보고 싶어서 손평사를 도전하게 됐습니다. 대전에서 시험을 봤는데요. 진짜 그 대학교 시험 볼 때처럼 되게 떨리고 그다음에 미리 가서 준비하고 이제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합격 소식을 이제 딱 하고 나서 가장 기뻤던 게 왜 내 스스로 공부한 그런 그 달성한 작은 성과에서 너무너무 기뻤고, 그다음에 이제 저는 실은 문과생으로 이제 50년을 살아와서 실은 이런 수치나 이런 걸 굉장히 둔감해가지고 도전할 때 굉장히 망설였거든요. 근데 수학을 공부한 저희 큰아들이 도움을 줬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제 합격 소식도 같이 나누고 또 남편의 격려도 받으면서 치맥도 한잔 하면서 또 2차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어떤 학교 다닐 때는 실은 부모님의 학생 뭐 이런 개념이 있었는데 어쨌든 사회생활을 하면서 제가 국가 자격증을 도전하는 처음 기회라서 1차가 굉장히 기쁘고 좀 들떴는데 이제 차분하게 좀 가라앉히고 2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실은 손해평가사라는 말을 들은 건 한 5년 정도 됐거든요. 한번 공부를 해볼까 뭐 이런 고민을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생각만 하다가 그냥 이렇게 넘기버렸고, 두 번째는 좀 준비를 해볼까 하려다가 실은 교재를 보고 허걱해가지고 못하겠어 이렇게 이제 했는데 마음 먹고 이제 제가 작년에 실은 인스티비에 결제부터 막 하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 가장 좀 매력적이다라고 느꼈던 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직장 생활하고 있고 그다음에 주부고 이런 것 때문에 좀 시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교재 봐도 이렇게 단숨에 할 수 없다는 판단이 들어서 저는 이제 1년 정도 지금 준비했는데 인스티비에서 1, 2차 환급 보너스 얼리 버드 패키지를 선택을 했거든요. 이제 그 구성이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던 건 일단 막 급하게 준비하지 않고 저희처럼 이제 직장 생활을 하거나 이럴 때는 좀 플랜이 필요한데 요 구성이 이제 혼자 공부할 때 같이 이렇게 동행할 수 있는 그 패키지여서 좋았는데 1차 이제 우리가 합격이 목표잖아요. 그래서 1년에 내가 합격을 하겠다는 플랜, 그다음에 이제 저희처럼 직장이나 가정생활이 있기 때문에 어떤 구성을 미리 계획하기 할 수 있게 좋고, 또 혹시나 떨어져도 한 번 더 기회가, 왜냐면 이런 공부가 한 번에 붙기는 또 쉽지 않으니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이 구성이 가장 저는 이제 매력적이어서 1년 정도 준비를 해서 지금 2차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제 삶의 모토가 75세까지 경제생활을 한다가 목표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저도 50대 중반이니까 퇴직을 눈앞에 있고 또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이제 제가 손평사를 쫌쫌이 알아보면서 준비를 했던 거는, 일단 제가 직장 생활을 퇴직까지 하고 나면 이제 첫 번째는 매일 얽매이는 직업은 조금 이제 지양하고 조금 여유가 있으면서도 경제 생활을 물론 직장 생활만큼은 못하지만 한 60% 정도 수입을 담보할 수 있는 일을 해야겠다 생각해서 제가 이제 고민해서 두 가지를 만족하는 일이 이제 제가 손평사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많이 고민하게 된 거는 지금도 이제 50대 나이 정도 되면 우리 이제 뭐 주부든 아버님이든 자녀 독립에 대한 부담을 좀 준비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제가 이번에 손평사 준비를 하면서도 보니까 저희 나이대가 되니까 또 부모님 케어가 생각보다 시간이나 비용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실은 직장 생활을 겸하면서 부모님 케어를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손평사를 공부하는 또 하나 이유는 그런 이제 50대 중후반, 60대 이렇게 세 가지 일인 거죠. 경제적인 목표, 그다음에 내가 원하는 어떤 삶의 분배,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어떤 가족 케어까지 같이 할 수 있어서 딱 좋은 이제 업으로 제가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이 3차에 걸쳐서 세 번의 도전 끝에 이제 그 인스티비를 선택하게 된 건, 일단 처음에는 제가 인터넷 검색을 좀 해서 우리 인스티비에 들어와서 그 선배님들의 그 노하우 또는 이제 강의 구성, 그다음에 이제 교재도 이렇게 미리 구매해서 보면서 도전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자신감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구성을 들어와서 봤을 때 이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색을 하다 이제 우리 지인분이신 여명선 교수님께서 교육을 하고 계셔서 신뢰감이 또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후회 망설임 없이 바로 선택을 하고, 그다음에 교재도 미리 구매해서 내가 그 플랜 안에 공부를 할 수 있을까를 구성을 봤을 때 저는 인스티비가 딱 맞겠다 생각해서 이제 구매하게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1년에 걸쳐서 제가 제 직장 또는 가정일 또는 이제 이 도전을 준비를 하려면 아까 1년의 정도 시간이 필요해서 이제 패키지를 구매하고 나니까 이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것도 이제 혼자 실은 씨름을 해야 돼서 이제 저는 나름대로 한 몇 가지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공부 진용을 갖췄다고 해야 되나? 되게 사소한 건데 저는 이제 공부를 위한 구성을 제가 이제 짰죠. 예를 들면 필기를 많이 해야 되니까 평소에 쓰던 필기 도구 말고 새로운 뭐 볼펜, 필통 이런 걸로 필기 도구를 새로 장만하고, 그다음에 노트도 새로 장만하고, 그다음에 여기 제가 계산기도 실은 집에서 쓸 수 있는 계산기도 있지만 요렇게 우리 이 손평사 할 수 있는 계산기 전용도 사고, 그다음에 요렇게 그 우리 인강을 많이 듣다 보니까 물론 집에도 이거 우리 많이 있지만 저는 요거 전용으로 딱 해서 요렇게 필통도 실은 집에 있지만 우리 손평사 공부용 필통으로 딱 제가 이제 나름 전용을 갖춘 거죠. 그래서 요거 보면서 계속 요거만 이제 공부할 때는 요거만 쓰고 뭐 집에 있을 때는 다른 충전하면서 제가 이제 공부를 잘하고 있다는, 그 다음에 실은 공부를 하다 보면 요 포스트잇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새로 다 해서 지금 2차 공부를 하고 있는데 포스트잇이 다 떨어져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즐거움 있잖아요. 아, 내가 공부를 좀 해가고 있구나. 요런 소소한 진용을 갖추는 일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나름 혼자서 미리미리 준비하고 진용을 갖췄죠. 첫 번째는 요렇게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도 이제 우리 처음을 공부하는 우리 분들한테 도전을 좀 이렇게 해주고 싶은 거는, 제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해보니까 두 가지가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봐도 봐도 모르는 거. 전문 영역이다 보니까 토체 강의와 교재를 읽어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는 이렇게 위에다가 포스트잇을 붙여서 뭐 강사님께 질문을 한다거나 또는 뭐 인터넷을 다시 찾아본다거나 또는 이렇게 용어를 다시 정리한다거나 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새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거. 완전히. 그다음에 이렇게 옆으로 놓는 거는 제가 이해는 했지만 다시 내 공부가 필요한 거는 이렇게 옆으로 포스트잇을 붙이고 이제 제가 이렇게 포스트잇을 하나씩 떼가면서 이해된 거는 떼고 또 다시 이해가 안 되는 건 다시 옮기고, 이제 이런 과정이 제가 이렇게 딱 보면 어느 만큼 공부가 더 필요하고 이제 진행해 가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볼 수 있어서 제가 항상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고 지금 2차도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어서 그 나름 공부를 해가는 나의 그 데이터를 내가 이제 계속 쌓아가는 거죠. 내가 어느 만큼 알아가고 어느 만큼 모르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혹시 이제 우리 또 하고 싶으신 지원 좀 도움이 되고 싶은 거는 이렇게 이제 노트 정리를 제가 하는데 항상 여기다 이렇게 날짜를 적어요.
그날 공부한 양을 이렇게 날짜를 적어서 내가 공부가 빠진 날이 언제고 공부를 한 날이 언제인지. 왜냐면 우리 이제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한 2, 3일만 공부를 쉬어도 다시 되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쓰는 이유는 매일 조금이라도 공부를 정 의자에 앉아서 공부할 시간이 없으면 영상이라도 들어서 내가 지금 매일 공부하고 있는 것들을 이제 checking해야 되는 그런 습관을 들이는 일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이렇게 우리 이 인스티비 자료들을 잘 정리를 해서 이제 제 나름대로 다시 재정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도 보면은 여기다 이제 별표를 조금씩 치는데 한 번 본 건 별표 한 번, 이제 두 번 문제에 나온 건 별표 두 번, 이렇게 해서 중요한 것들을 내가 내 데이터를 쌓아서 이제 나름 제가 완벽하게 아는 거, 좀 모르는 거, 진짜 모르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구분해서 공부를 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1차 때도 2차 때도 지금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지만 1차 때도 그게 도움이 좀 많이 돼서 공부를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직장도 다니고 있고 그다음에 수도권이 아니라는 것 때문에 실은 스터디를 구성하기가 쉽지 않고, 그래서 저는 이제 혼자 공부를 결정을 했고, 아까 그 진용을 갖춘다는 거에 두 번째가 이제 혼자 공부를 하려면 뭔가 이제 계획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첫 번째로는 공간을 좀 달리 쓰자. 이래서 집에서도 공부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은 비용을 들여서 전용 독서실을 찾아서 매일 조금씩 공부를 하는 게 제일 큰 목표입니다. 어쨌든 5일 동안에는 3회 이상은 독서실을 간다. 그 다음에 주말에 하루 이상은 독서실에서 공부를 한다. 이렇게 이제 진용을 짜니까 공부에 좀 집중도가 높아지는데, 실은 직장인이 퇴근하고 공부를 2시간 이상 하기는 굉장히 쉽지 않고, 어떤 날은 실은 가서 3시간 끊어놓고 3시간 내내 뭐 스마트폰만 보는 날도 있고 자기도 하지만 나는 어쨌든 일주일에 3일은 독서실 가서 공부한다. 이제 이런 좀 공간을 달리 쓰는 고민을 좀 많이 했고, 그래서 공부를 하면서 이제 내가 얼마만큼 공부를 데이터를 했는지 checking을 하고, 실은 이제 지인하고 같이 공부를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거 이제 도움이 많이 되는데, 이제 지인은 다른 프로그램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서로 간의 경쟁 또는 서로 간의 시너지 이런 걸 보면서 서로 이제 응원도 하면서 그렇게 공부를 해서 이렇게 도움을 받으면서 스스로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제가 이제 지금 혼자 공부를 하면서 제일 어려운 게 불현듯 몰랐던 거, 그 다음에 앞에랑 이렇게 충돌되는 내용, 이제 제가 잘 몰라서 이런 부분을 좀 도움을 받을 때는 그 질문하기 있잖아요. 우리 인스티비 질문하기를 언제든지 질문을 이렇게 할 수 있어서 그 질문에 이제 도움을 줘서 선후배나 아시는 분들이 답을 주면 그거는 또 참고해서 제가 메모해놓고 또 이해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추천하고 싶은 거 하나하고 비추천 하나가 있는데요. 이제 저처럼 또 주부 일을 이렇게 가정 일을 하시는 도전자들에게는 실은 쉽지 않은 도전이거든요. 뭘만 하려고 하면 집안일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기치 않게 5월 달에 가족여행이 해외로 잡힌 거예요. 시험이 코앞인데. 그 고민할 때부터 어떻게 하나 엄청 고민했는데 제가 해외 로밍을 8만 원까지 써봤다. 이렇게 제 이제 통신사에 전화를 하니까 그 정도 기간에 내가 해외 나가서 강의를 계속 귀에 듣거나 밤에 교육 받고 싶다. 그 정도 데이터를 쓰려면 얼마 정도를 구매해야 되느냐 그랬더니 추천이 8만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서 뭐 가족과 같이 지내야 될 때는 하지만 그 빈 시간에는 강의를 제가 이제 이어폰 꽂고 계속 들은 거죠. 그래서 실은 쓰거나 문제를 풀 수는 없지만 처음서부터 이제 그 공부한 것까지 영상 이거 귀로 계속 들으면서 내가 아는 부분 체크, 몰랐던 부분은 메모해놔서 다시 또 한국 와서 다시 공부하고 이렇게 해서 어떤 이제 어려움이 봉착을 했을 때에 문제 해결을 찾아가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면 길이 보인다. 그래서 저도 처음 해본 해외 로밍 공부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답을 찾아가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추천하고 싶지 않은 방식 중에 하나는 대학 공부 때도 안 해본 밤샘 공부를 한번 50대 해봤거든요. 아까 독서실에서 이제 공부가 좀 집중이 될 때 도전을 했는데 공부하고 나서 대상포진에 걸렸거든요. 그래서 또 요거는 비추천인데 인생에 정말 밤 새벽에 올 때까지 한번 공부를 해본 경험은 앞으로도 어떤 일을 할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제 물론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이 소소하게 제가 도전을 하고 또 한번 새벽에 갈까도 고민을 했는데 여기까지 온 김에 한번 진짜 한번 밤새서 해보자. 젊은 친구들이 대학생들도 공부하고 또 자녀도 공부를 하는데 이제 그런 거 나누면서 이제 어떻게 또 계획을 짜야 되는지도 얘기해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제가 아까 5월 달에 가족여행이 잡히는 바람에 저는 이제 한 달 전부터 플랜하고 아까 한 2주 전부터 플랜은 이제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방송 뭐 예를 들어 라디오도 안 듣고 텔레비전도 안 보고, 그래서 only 이제 출근할 때도 영상 틀어놓고 이어폰으로 들으면서 환경이 되면 하고, 그 다음에 웬만하게 이제 그 전까지는 아까 뭐 가족여행도 가고 뭐 했지만 한 2주 전부터는 모든 일정을 다 스톱하고 이제 필요한 일만 하고, only 이제 그 공부했던 기억을 잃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 잊지 않기 위해서 정말 일하고 밥 먹는 거 빼놓고는 이제 뭐 영상 듣고 강의 듣고 그다음에 책 보고 그다음 내가 메모해놨던 것도 아까 노트도 들고 다니면서 어디 쉬는 시간 있으면 보고 이렇게 해서 정말 한 2주 정도는 모든 이제 업무를 스타트하고 딱 멈추고 only 인스 강의에 이제 집중을 했죠. 왜냐면 외워야 되는 거 또는 우리 3과목 같은 재배학은 진짜 외워야 되는 거니까 그런 거 놓치지 않고 약자로 외우는 거 놓치지 않으려고 한 2주 정도는 정말 생활의 어떤 모든 것들을 닫고 집중했습니다. 저도 이제 도전한 계기이지만 제가 이제 목표를 잡았을 때 자격증을 한 2개 정도는 갖고 인생을 살면 좋겠다. 그래서 하나는 우리가 운전면허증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하나를 도전했을 때 아까 제가 이제 손평사를 고민을 했는데 우리 도전하시는 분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이제 보통 사람이니까요. 뭐 퇴직한 이후의 삶이라든가 또는 퇴직을 하지 않고 주부여도 어떤 일들을 병행하기에 가장 좋아서 제가 이제 많이 추천하고 있고, 저도 이제 2차에서 공부를 따고 나면 남편을 한번 이제 권해서 이렇게 같이 다니는 거 이렇게 한번 추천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 손해평가사 일이 가장 매력적이라는 게 연중에 쉬는 시간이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시간에는 뭐 나의 개발이라든가 여행이라든가 이런 걸 또 계획해 볼 수 있어서 도움이 돼서 이제 제가 친구한테 일단 한번 도전해 봐라. 그래서 우리 같이 벌어서 같이 곧 쉬는 시간에 여행도 가고 또 남편하고 또 계획을 해서 그 남는 시간을 또 삶의 질을 위해서 하고, 또 우리가 손해평가사 일에 집중할 시기는 또 집중을 해서 이렇게 두 가지를 갖고 싶다면 손해평가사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제가 작년에 24년도 거 공부할 때보다 25년도 거 공부가 품목이 벌써 3개인가 4개인가 늘었거든요. 그러니까 작년에 공부했던 2차까지가 올해 다시 공부하니까 품목이 좀 늘어서 또 새로운 품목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니 지금 시작하는 게 가장 빠른 거죠. 또 내년에는 품목이 늘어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삶의 목표가 갖고 계시다면 저는 손평사가 굉장히 좋은 직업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도 당연히 동차 합격이 목표입니다. 그 환급에 대한 지대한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이제 혼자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2차도 제가 똑같은 방식으로 공부를 하는데 2차는 훨씬 더 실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조금 두려움이 지금 있거든요. 내가 그 서술형을 다 해서 쓸 수 있을까 고민했는데 이번에 인스티비에서 여명성 교수님의 그 대면 무료 교육이 있어서 저는 1번으로 신청하려고 제가 노력하고 있는데, 실은 여기 오기까지 거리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2차 직접 수업해 주시는 교수님께서 답안지 쓰는 방식과 요령을 대면 교육을 해주시는 거를 이제 제가 목표를 했으니까 신청을 하고, 그러면 이제 교수님을 만날 날짜를 계산해서 그 전에 그만큼의 공부를 끝내놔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계획했던 날짜보다 공부를 좀 땡겨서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대면 무료 교육에 참여하면서부터는 이제 문제풀이에 집중하려고 그렇게 준비하는데, 실은 그런 여명성 교수님 무료 대면 강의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너무 불안한 거예요. 이제 혼자만 공부하기에. 그래서 그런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그 교육이 있어서 지금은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걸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그 전까지는 이론과 실무를 하고, 이제 여명성 교수님의 대면 교육서부터는 이제 문제풀이에 집중해서 이제 스퍼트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